젠디?
뭐야?
젠디?
네, 이게 정해진 음성이 있어요. 이게 이게 그게 있는데 이게 어 이게 약간 좀 어.
아, 사회적 합의예요?
이거 세 개 뭐라고 불렀는지 알면 고향 유추 가능 하면은 음
다 다르지 하긴. 이게 뭐라 했어요 이거? 자, 첫 번째 거.
달고나라고 했어요.
아, 국어책 표준어네, 표준어.
여름 씨는 뭐라고 했어요?
저는 옛날에 어릴 때 대구 살아가지고 국자라고 했는데 부산에 오니까 똥과자라고 하더라고요.
와, 맞죠, 맞죠.
똥?
<laughs>
똥색.
아, 야, 그래서 또 태어나서 처음
어, 똥과자.
<laughs>
들어봤어요. 똥과자는 진짜 달고나라고 하지 않아요, 이거는?
달고나.
근데 이것도 말이 있던데요. 달고나는 그 사실 포도당 그걸로 해야 되는 게 달고나고 설탕으로 하는 거는 그렇...
뽑기가 맞다고 했어. 어, 예, 맞아. 어, 이게 설탕과 소다를 쓰면 뽑기가 맞고 어, 달고나는 뭐 다른 음식이라 뭐 어.
아, 어, 드디어 본 게 있었어요. <laughs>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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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포도당 덩어리로 그거를 해야 그거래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그거라 그래요. 그 다음에 야, 이거는 이거는 진짜 다르죠.
두 번째 거. 아, 이것도 갈리지. 뭐라 해요, 위에서?
방방이라고 그랬어요, 나는.
아, 들었던 것 같다.
응.
아, 위에서 방방이라는구나.
콩, 음, 방방이라고 하기도 하고 콩콩이라고 하기도 했어요.
아, 콩콩?
음.
어. <laughs>
진주에 와서 이걸 물어봤어요. 뭐냐고. 퐁퐁이라고 하는데 퐁퐁?
아, 진주 퐁퐁이라 하는구나.
어, 퐁?
부산도 퐁퐁이라 했어요.
음.
음.
근데 대구는 또 봉봉이라고 했어요.
아, 맞아. <laughs> 맞아요.
아, 좀 부드러워졌네요.
<laughs>
좀 봉봉.
다르더라고. 같은 경상도인데 대구랑 부산이랑 좀 달라요.
이거는 편가르기 하는 거는 너무 많던데요, 버전이?
어, 맞아요. 진짜 많아요.
음, 엄청 많아요.
음.
젠디?
뭐야?
젠디? <laughs> 젠디?
댄디? 네.
전 대댄치라고 했죠. 대댄치 이게 옆 동네는 또 달라. 뭐 수원 아니 수원 안양 이쪽으로만 가도 달라요.
강원도? <laughs>
어, 그 정도로 차이가 많이 나요, 이거는.
맞아요.
어...
저는 어릴 때 땜, 땜, 땜 하면 이제 한 몇 명 모여요.
신기하다.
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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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찜, 시요미.
우와, 뭐야? <laughs> 뭐야? 처음 본다.
이거 조금 벗어난 것 같은데요.
<laughs>
<laughs> 왜 이게 정해진 음정이 있어.
아.
대댄치 이게 <laughs> 정해진 음성이 있어요. 이게 이게 그게 있는데 이게 어 이게 약간 좀 어, 어느 정도 이게 허용되는 범위가 있는데 엎어라 뒤퍼라 이렇게 어느 정도 하는 게 있는데 뭐 여름 씨도 댄디 어느 정도 있는데 피디님은 약간 조금 창의적인 동네에서 이제
아, 사회적 합의예요? 음. 어, 피디님 동네만 한 거예요?
어, 모르, 저는 근데 그걸 얘기하면 다 처음 들었다 하더라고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음.
고성에서 했었어요.
밑에 댓글 한번 볼까요? 이건 논란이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댓글 한번 볼까요?
달거나 방방. 엎어라, 어, 엎어라 뒤집어라.
그래, 대댄치가 있네요.
대댄치. 음.
편뽑기 편뽑기 이거 이것도 있어요.
아, 그것도 있다.
어, 우와.
편포크, 편포크, 알코올세요.
알코올세요. 아, 이게 있어요.
어.
이거 이게 전라도 쪽 이쪽이 이렇게 해요.
<laughs> 어, 진짜 많다.
음.
어, 젠디 드디어 나왔어요.
어, 젠디
하늘과 땅? 하늘과 땅?
하늘과 땅?
어머, 신기하다.
아니, 의, 의미 있다니까 여름 씨.
아, 의미가 있네요.
하늘과 땅 이렇게 음을 맞춰줘야 되니까 이게 이게 진짜 정해져 있어요, 진짜.
아!
이게 이렇게 하자라고 약속을 한 거예요, 진짜. 이거는 진짜 어, 약속을 한 거예요, 진짜 이건. 맘이야.
근데 이게 이거 말고 혹시 기억에 남는 학창 시절 추억 이런 거 있어요? 전 예를 들면 학교 뒷문에
아, 맛있어.
음.
병아리 파는 병아리 아저씨가 항상 있었어요.
아, 병아리 아저씨, 병아리 아저씨.
아,
염색된 애들. 네.
태권도장 사범님도 꼭 나와 있어요.
아,
병아리 팔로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레고나 장난감 총 같은 거를 테이블에 올려놓고 지금 말로 판촉을 하는 거죠, 거기서 이제. 음.
도장 등록하면 선물을 주고.
아, 아, 우와.
그치. 심, 심지어 그때 등록을 하면은 그때 게임 돈을 주기도 했어요.
우와! 와, 근데 마케팅 진짜 머리 잘 썼다. 애들을 이렇게 홀려버리면은 사실 떼쓰면 답 없잖아요.
그럼 맞아요.
저도 그걸로 들어갔거든요.
<laughs> 저 이거 하니까 생각나는 거. 그 이것도 지역마다 다르다던데요. 그 이렇게 똑같은 말 동시에 했을 때 찌찌뽕 나뽕.
아, 찌찌뽕.
우리는 뭐라고 했냐. 원래 찌찌뽕 이게 한 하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뒤에 것들 빨리 말하는 사람이 주도권을 갖는 건데
음.
어.
이렇게 해야 돼요. 찌찌뽕 나뽕 뽕 찌찌 무지개 찌찌뽕 이라고 해야 돼요. 그러면 이제 빨주노초 파남보를 여기서 찾기 전까지는 내가 얘를 진짜 계속 꼬집어요.
어! 말이 다르지만 우리도 있었어요. 어.
음.
찌찌뽕 빨간색 파는 무지개 색을 찾아 이렇게 했어요, 우리도.
<laughs>
어. 그거 빨리 찾아야 돼.
어.
빠, 빨간색 좋아하는.
맞아. 왜냐 아파.
어, 빨리 찾아야 돼 이제.
<laughs> 너무 아파.
그 보라색쯤 오면 이제 떨어질 것 같아, 팔이 진짜. 보라색쯤 오면 진짜 팔이 떨어질 것 같은데 그걸 빨리 찾아야 돼 진짜. 보라색 없으면 만들어야 돼요 막 진짜 막. 빨간색 없으면 막 입, 입안은 빨간색 막 이러고 진짜 그랬어요. 진짜. 어. 검정 고무신 쪽은 아니네요, 여름 씨가.
아, 아니라고요.
그래도 비슷한 <laughs> 비슷하네요 그래도.
<laughs>
어, 화장실 그때 다 수세식이었나요?
아, 짜증나.